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리처드 두션이 알려주는 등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인 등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앞서 밴드를 사용하여 간단하게 견갑골과 후면 삼각근을 비롯한 그 주변 부위들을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bodyweight 풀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일정한 템포를 유지해주면서 수축과 이완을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약 십에서 십이 회 정도 반복 총 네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체중이 가벼워서 맨몸 풀업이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상위 구간에서 이 초 정도의 포즈를 활용하여 운동의 강도를 높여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cable lat pulldown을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풀업과 마찬가지로 십에서 십이 회 반복 가능한 중량을 사용하여 총 네 세트를 이렇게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장면의 경우 빨리 감기가 적용되어 좀 빠른 속도로 수축과 이완을 진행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최대한 일정한 템포를 사용하여 상체 반동을 최대한 제어한 상태로 광배근의 자극을 최대로 가져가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지금 장면에서는 충분히 느린 템포를 사용하여 수축과 이완을 진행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세 번째 종목은 T-bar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에는 지나친 아치를 만들어주기보다는 척추를 최대한 중립으로 일직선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가벼운 중량을 사용하여 웜업을 진행해준 뒤 중량을 높여 메인 고중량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역시 고중량 세트를 진행해주기는 하지만 온몸의 반동을 써가며 중량에만 집중해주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일정한 템포를 유지하며 자극과 고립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선에서 최고 중량을 사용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마지막 세트는 연속적인 드랍 세트를 사용하여 원판 정리와 함께 실패 지점까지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single arm dumbbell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역시 등의 두께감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종목으로 고중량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자극을 위주로 진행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리차드의 경우 중량감 있게 진행해주기는 하지만 좌우 등 근육을 좀 더 균형 있게 발달시켜주기 위해서 반드시 single arm 종목들을 활용해주는 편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kneeling rope pullover로 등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이후 이어서 이두 운동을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두 운동 종목은 alternating dumbbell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 이두의 피크 발달에 초점을 두고 이두근의 강력한 수축 자극에 집중하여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이두운동 종목은 해머 컬을 진행해주는데 해당 종목의 경우 이두의 너비감 발달과 더불어 전완근의 두께감 발달에 도움이 되는 종목으로 해당 부위들을 자극에 집중하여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리처드 두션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리처드 두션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보충제 필요하신 분들은 마이프로틴에서 RONIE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다양한 보충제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